제가 정말 섬뜩했던 부분이 희림 쪽에 가서 이제 건진이 이제 캄보디아 사업을 당신들이 해 맡아주면 어떻겠냐라고 했더니 이제 희림 쪽에서 한 얘기가 캄보디아에 돈이 없는데 무슨 사업을 하겠냐고 했더니 한단 얘기가 대한민국 차관 끌어다 쓰면 된다고. 그냥 나라를 아예 그냥 숙주로 삼아가지고 대한민국을 그냥 수렁에 처박았을 것 같아요, 이 사람들은.
이명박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이명박은 선수들이 그 일을 했어요. 우리는 그 흔적만 알 뿐이에요.
어.
자원개발들 진짜 그 돈이 어디 갔는지 우리는 흔적도 알 수가 없거든.
저수지 못 찾았잖아요.
저수지를 못 찾아요. 여기는 있잖아. 골목 상권부터 시작해서 돈이 진짜 돼? 다 해.
어, 그러니까 다 해, 다 해.
완전한 잡식이에요. <laughs> 그런데 전관왕이라고 하는 거야.
동업자가 하던 사업을 자기가 꿀꺽하기도 하잖아요. 근데 자기가 보기에는 이제 윤석열이 하던 일이 워낙 시원찮으니까 이거 내가 하면 되겠다.
아, 마지막 꿀떡이, 마지막 꿀떡이 통일 대통령이야?
<laughs> 결국에는 <laughs> 그렇죠. 결국에는.